이기는 사람만 가는 나라. 예수님은 구원받는 사람이 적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사후 체험 간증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하워드 피트만 목사님은 35년 동안 미국 남침례교회에서 사역하셨습니다. 그는 천국 입구에서 그 시간에 죽은 2,000명의 사람 중에 50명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97.5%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은 입으로만 믿지만 마음으로는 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밥 존스 목사님은 사후세계에서 돌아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1975년도에 전체 인구의 2%만이 천국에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구원받는 사람은 충격적인 정도로 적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1. 크리스천은 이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 즉 거듭난 사람, 새 사람은 다 세상을 이깁니다. 디모데후서 3장 2절에서 4절에 사랑하면 안 될 대상으로 자기, 돈, 쾌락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이 세상입니다. 요한 1서 2장 15절에서 17절에 세상의 의미가 더 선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요한 1서 2장 15절에서 17절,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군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안에는 아버지의 사랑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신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살림살이 떠벌리기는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지나가 버립니다. 세상의 욕망도 지나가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머물러 있습니다. 비유로 말하면 세상은 하나의 나라입니다. 임금은 사탄이고 세상의 육해 공부는 육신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살림살이 떠벌리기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겨야 할 세상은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를 이기지 못하고 질질 끌려다니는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거듭난 사람이 전혀 죄를 짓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중생은 성화 혹은 완전 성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찰스 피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것이 습관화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이 아닙니다. 이것은 참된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전혀 죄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세상을 이기는 일이 일반적인 원칙이 되어 있고 죄에 빠지는 일은 예외적으로 벌어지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거듭난 사람은 세상을 이깁니다. 2. 이기는 사람에게는 약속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에 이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와 정확히 반대되는 것이 요한계시록 22장 19절입니다. 누구든지 이 예언서의 말씀에서 무언가를 뺀다면 하나님이 이 책에 적혀있는 생명나무와 거룩한 도시에서 누릴 그의 몫을 빼앗아 버리실 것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경고입니다. 반대로 2장 7절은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상이 아니라 천국, 즉 구원을 약속한 것입니다. 2장 11절 이기는 사람은 두 번째 죽음의 해로움을 결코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죽음은 지옥을 뜻합니다. 서머나 교회에 이기는 사람들에게 하신 약속은 지옥에 가지 않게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D.L. 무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회에 다닌다는 사실이 당신을 구원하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당신은 세상을 이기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이 당신을 이기고 있는가입니다. 3. 천국은 이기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5절에서 묘사한 천국을 이기는 사람들에게 상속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지옥에는 어떤 사람들이 가게 될까요? 8절에 명단이 나옵니다. 첫째 부류는 두려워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 나옴으로 불신자가 아니라 신자들입니다. 이들은 고문과 순교가 두려워 배교한 신자들입니다. 그리고 입술로만 믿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두려워하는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믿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 그대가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고 믿는다고요? 잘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귀신들도 그렇게 믿고 벌벌 떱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성경이 진리라고 믿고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믿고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믿습니다. 귀신들도 믿기 때문에 두려워 떱니다. 그런데 크리스천들 중에 똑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존재하고 성경이 진리고 예수님이 메시아시고 심판과 내세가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불신자와 똑같이 죄에게 끌려다니며 종노릇합니다. 그래서 죽음, 재림, 지옥을 생각하면 두렵습니다. 이들이 곧 두려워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늦기 전에 귀신의 믿음을 버리고 참 믿음, 즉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세상을 이기려면 성경이 요구하는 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1. 참 믿음은 예수님을 임금과 구원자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단지 구원자가 아니라 임금으로 영접해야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됩니다. 즉, 거듭나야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2. 참 믿음은 믿는 사람에게 주신 보혜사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서 14절 그리스도께서 값을 치르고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풀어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받으심으로써요. 그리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다른 민족들한테도 아브라함의 복이 이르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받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복은 갈라디아서 3장 8절에서 9절의 문맥이 보여주듯이 의롭다 하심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우리에게 의롭다 하심과 약속하신 성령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구원에는 예수님의 피공로뿐 아니라 성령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성령이 아니곤 거듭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에스겔이 새 언약을 예언하면서 약속한 바로 그분입니다. 에스겔 36장 27절 나의 영을 내가 너희 가운데로 넣어주겠다. 그러고는 너희가 나의 규정들을 따라 살고 나의 법령들을 지켜 실행하게 만들겠다. 로마서 8장 2절, 12절, 14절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성령님의 법이 죄와 죽음의 법에서 그대를 자유롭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아간다면 죽게 될 것이지만 성령님을 힘입어 몸의 못된 행실들을 죽이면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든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님을 인정하시고 의지하시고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되어 이기는 사람만 들어가는 천국에 꼭 들어가시기 바랍니다.